그 혼자 그 십삼 밀리미터 그 하판을, 어, 혼자 이렇게, 에, 이 저, 저렇게 박는 저 모습은요, 기술이 상당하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어, 이 무게가 상당히 나가는 십삼 밀리미터 그 하판을, 어, 지하에서 저렇게 혼자 작업하는 그 기술 정도면 상당한, 어, 기술에 대한 노하우가 있는 것이 바로 우리 남굴사 총괄 본부장이십니다. 뭐 그렇게 해놓으면 그 밑에서 작업자가 그래도 없는 것보다는 안전 확보가 상당히 그 위안이 되겠죠.
아유, 백 번 낫죠. 예, 백 번 낫죠. 공간이 좀 협소해진 거는 사실이에요. 근데 저희가 아예 넓게 팠고 안전을 위해서는 이거 해놓는 게 좋죠.
이제 그 사이로 이제 그 이창호 목사가 내려가서 이제 몰타로 이제 공구리를 치는 거죠.
예, 요거는 차후에 여기다가 몰타를 치는 거죠. 밑에 좀 메꿔 가지고 이제 요거 됐고, 이게
총 이제 네 개가 들어가는데 두 개를 지금 십삼 밀리미터 하판을 지금, 어, 밑에서 형틀 공법에 준해서 저희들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뭐, 어, 좀 그 방풍목으로 한 그 돌림판 형틀 공법보다는 밑에는 좀 약간 좁아지겠지만 그래도 뭐 작업에 약간의 어떤 그 좀 공간은 좁아지지만 안전이 그만큼 확보가 되어지는 바로, 어, 형틀, 어, 돌림판 형틀 공법입니다.
바람이 이렇게 뭐지? 비가 오려나?
어, 오늘 뭐 그 저녁부터 비가 온다고 일단 일기예보가 나와 있습니다. 이제, 에, 또 자로 또 한번 재서 또 확인을 하고 계시는 우리, 에, 김성식 총괄 본부장이십니다. 어, 갑자기 현장에, 에, 심한 바람이 지금, 어, 몰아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어, 일기상에 상당한 바람이 지금 몰아치고 있습니다.
상당한 바람이 지금 몰아치고 있습니다. 어, 이 바람이 몰아친다 그래도 어, 대한민국 어, 자유를 지키기 위한 남굴사의 이 땅굴 현장 철골구조 시추 공법은 결코 우리가 포기할 수 없습니다. 네.
예.
그 남굴사 그 가운을 입어놓으니까 더 애국적인 그 기풍의 모습이 더 납니다. 지금 하시는 작업이 뭡니까?
아, 흙을 지금 여기서 지하에서 너무 많이 파냈기 때문에 이 흙이 지금 비가 많이 와서 물을 먹었어요.
네네. 아, 예, 예.
그래서 이게 지금 지반이 약해지면은 이런 물이 쏠려 들어가거나 무너질 우려가 있다고.
네네. 아,
그래서 지금 여기 옆으로 돌아가면서 지금 이 공고리 치는 겁니다.
네네. 아, 그럼 결국 어떻게 생각하면 방수죠?
방수죠, 방수.
예, 예.
어쨌든 이게, 이게 흙이 안 무너지도록.
예, 아무튼 이번에 그, 어, 일을 아주 하나님께 기도해서 지혜롭게 잘해서 대한민국 자유주권을 지키는데, 어, 최선을 다하는 우리 이창호 목사님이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지금 바람이 굉장히 세게 부네요.
아, 그래서 이쪽으로 와이어를 한 두 개 묶어야겠어.
아, 그러죠. 예, 예.
나중에 여기 본부장 끝나면 여기 또 와이어 두 개를 묶어놔야겠어.
예. 저 밑에는 우리 또, 어, 또 김성지 총괄본부장님이 혼자 톱, 톱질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보면, 어, 이게 콘크리트 거푸집 합판, 여러분.
예,
지금 이제 이게 그 뭐 건축용법으로 우리가 지금 결국 거푸집을 짜는 그런 형태죠, 지금.
예, 일종의 거푸집이죠.
예, 일종의 우리가 지금 그 땅굴 그 철골 구조 시추 작업 현장에 일종의 뭐 안전상을 위해서 거푸집을 짜고 있는데, 예, 거푸집에 들어가는 전문 하판입니다. 아, 지난주, 어, 정비 공장에 들어갔다 나온 남굴사 작업 차량입니다. 어, 갑자기 날씨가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불고 있습니다. 아, 지금 시간이 이천십육 년 사월 십팔 일 에, 십육 시 십이 분, 어, 이천십육 년 사월 십팔 일 십육 시 십이 분. 아, 지금 여러분 그 씨씨티비에 보면 바람이 상당히 세게 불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어, 보고 있습니다. 아, 오늘은, 어, 얘들이 그, 어, 압축기가 돌아가는 소리가 오늘은 좀, 어, 약하게 들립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평소보다는 좀 소리가 약한 것 같은데 뭔가, 어, 압축기 소리하고 다른 소리가 이렇게 혼합돼서 들린 것 같습니다. 어, 이게 좀 빨리 돌아가는 회전수는 어떤 기계인지 모르지만, 어, 압축기 소리하고 좀 빨리 돌아가는 소리하고 두 개의 소리가 지금 나는 것 같습니다. 자, 요 소리가, 자, 지금 두 개의 기계 소리가 지금 나는 것 같습니다. 어, 고정적으로 압축기 소리는 돌아가면서 오늘은 좀, 어, 빠른 소리 뭐 하나가 더, 어, 추가가 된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 씨씨티비 상에서 보면 바람이 상당히 지금 많이 현장에 불고 있는 모습을 여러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최근에 저희가 씨씨티비 두 개의 방향을 좀 조정을 했습니다. 아, 왜냐 땅굴 경계병인, 어, 신대박 쪽으로도 우리가 하나, 어, 씨씨티비를 좀 달아놓은 상황입니다. 아, 지금 시간이 이천십육 년 사월 십팔 일 십육 시 십사 분. 어, 오늘은 여러분 이 소리가 좀 두 개가 돌아가는 것 같아요. 하나는 빨리 돌아가는 그러한 소리를 하나 느낄 수가 있고, 하나는 뭐 그동안 꾸준히 방복 압축기의 그 회전수가 좀 더디 돌아가는 그러한 소리를 동시에 지금 듣고 있습니다. 지하에서 소리가 이렇게, 아, 잡혀지면 레벨이 이렇게 뜹니다. 두 개의 소리가 오늘은, 어, 나는 것 같습니다. 어, 남굴사 종합상황실에 있는 우리 성수교회 성전에서, 어, 밖을 향하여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은 상당히 바람이 지금, 어, 불고 있는 모습을 여러분들이 화면상에 여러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어, 지금 밖에서는 엄청나게 이제 그 바람이 많이 불지만 이제 십삼 밀리미터 어, 하판을 가지고 공사장에서 쓰는 거푸집, 에, 형틀 공법에 사용하는 하판을 가지고 지금 세 번째로 저희들이 지금, 어, 방부목 쪽에, 에, 지금 밑에서, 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에, 한쪽 면만 이제 작업이 하면, 어, 실질적으로 이제 십삼 밀리미터 거푸집을 만드는 하판을 가지고, 어, 형틀 작업을 일단은 마무리를 하고 또 이제 준비 작업을 통해서 또, 어, 제이 차, 제삼 차 또 작업이 지금 진행이 될 것입니다. 어, 이래도 지금 시간이, 에, 지금 오후 네 시 삼십 분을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현장에서 이렇게 작업하다 보면 왜 그렇게 시간이 빨리 지나가는지, 여러분 하루에, 예, 시간 하나하나가 우리 남굴사에게는 예, 피와 같이 너무나 소중한 그런 시간들입니다. 어, 이 현장에는 세 개의 전등불이 켜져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지금 우리 그 총괄 본부장님의 그 작업을 보면서 이 작업은 오랜 세월 동안 이와 관련된 작업에 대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능수능란하게 작업을 하고 있는 모습을 여러분들이 보고 있습니다. 어, 어, 이거 재단을 해가지고 마지막 이제 사각 마지막 하판을 이제, 에, 방부목에 이렇게 이제 피스로 박는 우리 김성식 총괄 본부장이십니다. 이 좁은 공간에서, 어, 이 사면을 이렇게 재단을 해가지고 이 그 피스로 박는 작업이 굉장히 이게 어려운 작업입니다. 어, 여기에 대한 에, 경험이 없으면 사실상 힘든 작업입니다. 자, 그래도 노력하고 애쓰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순간순간, 어, 대한민국 자유주권을 김정은의 땅굴 전쟁에서 지켜주는, 어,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납니다. 저는 기적의 하나님을 지금까지 십오 년 땅굴 사역하면서 저는 체험했기 때문에 반드시 대한민국 자유주권을 하나님이 김정은이가 천구백오십삼 년 팔 일오 이후부터 김일성이가 땅굴을 팠지만 그 땅굴로 절대로 대한민국 자유주권을 강탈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대한민국을 지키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반드시 남굴사는 이천십육 년 남양주 수석동 철골구조 시추 공법에서 반드시 김정은의 땅굴 전쟁을 봉쇄하겠습니다. 저희들 이 현장에서 반드시 승리를 이룰 것입니다. 뭐 승리하지 못하면, 어, 이 현장이 우리 남굴사 요원들의 뭐 무덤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각오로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예, 눌렀습니다.
아유, 우리 총괄본부장님 고생 많았습니다.
아유, 고생했어, 보시요.
아, 그 결과적으로 일단은 네 개 지금 마지막. 아, 이 공법을 보면서 이건 뭐 그만한 어떤 현장의 그런 뭐 기술이, 기술과 경험이 길들여지지 않으면 이 작업을 할 수 없다는 걸 느끼죠.
<laughs> 높이 평가해 주시네.
예, 진짜 하나님이 이 난세에 또 우리 그 김통기 성도가 일단은 이렇게 땅굴 안보 사역을 위해서 이렇게 준비를 하신 것 같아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아, 이렇게 딱 해놓으니까 작업을 밑에 내려가서 작업해도 상당히 그 안전에 대해서 또 위안이 되고 확신이 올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양주에서 우리가 이십팔 미터까지 내려가 봤지만 아우, 내려갈 때마다 마음속에 하나님 내려갔다가 올라올 때는 살려주시옵소서 이런 가구를, 이런 각오를 갖고 내려갔던 이천십사 년에 양주 땅굴 뒤돌아보며 그만큼 안전 작업이 얼마나 중요하다는 사실을 또 느껴봅니다.
그쵸? 올라올 때는 아, 오늘도 살았네 그러고 올라왔으니까.
이제 여기에 이제 이창원 목사가 또 몰타를 가지고 좌우 쪽에 이렇게 에, 그 공고리를 하면 또 상당히 또 이게 강해지겠죠. 그러면 이제 우리 요원들이 밑에서 힘든 작업을 해도 그만한 안정감이 있으니까 작업의 효율성이 좀, 음, 빨라질 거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우리 남굴사의 작업 방침은 어, 안전이 최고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밤새도록 경계 근무를 하다가 이렇게 또 낮에는 우리 지금은 우리 요원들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 그 신대박이가 이렇게 편히 쉬고 있습니다. 아, 저녁이 되면 어둠이 또 이 현장에 오면 우리 대박이가 아, 일어나서 또 남굴사 땅굴 안보의 경계병으로서 또 이렇게 에, 최선을 다해서 헌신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대박인의 그 소초, 경계근무 소초, 또 우리 대박이 집을 또 나름대로 한번 저희들이 최선을 다해봤습니다. 우리 진돗개 신대박, 우리 이, 유, 이 유튜브 영상을 보시는 분들 남굴사 수석동 어, 땅굴 경계병 진돗개 신대박을 어, 기억해 주시고 어, 깊은 관심을 가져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오늘따라 이렇게 현장에 바람이 심하게 불고 있습니다. 여기는 남양주 수석동 어, 남굴사 이천십육 년 어, 철골구조 시추공법이 이루어지고 있는 작업 현장입니다. 남침 땅굴 진실을 규명해서 김정은의 땅굴 전쟁을 봉쇄하는데 대한민국 오천만 국민들이 힘을 모아야 할 때입니다.